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목길 구멍가게 정하선. 내 가게는 아파트 상가 지하 식품부 두 평 반 자판. 순한 학생이 입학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만난 학교 폭력 서클. 내가 입점한 지 얼마 안 돼 나를 둘러싸고 노려보는 학교 폭력 서클 같은 홈플러스, 농협 하나로마트, 그랜드마트, 밀 입국한 외국인 불량 학생 같은 까르푸 월마트는 성깔 더 더러운 이마트 홈플러스에게 자리를 팔고, 차라리 발로 차고 주먹으로 때려라. 날 에워싸고 노려보지만 말고 밤이나 낮이나 에워싸고 있는 것이 더 무서워. 엉엉 울어버리고 싶어도 울지도 못하고 그래도 근근히 버티는 나를 아주 죽여버리고 말겠다는 듯이 끌어들인 삼백 평짜리 중대형 똘맹이 슈퍼 서넛. 노점상에서 노점상에게 자리세 갈취하는 조폭보다 더 악독한, 말리는 척 옆구리 찌르는 옆자리에 앉은 학생 같은 년은 한 사람당 삼만 원씩 하루 수십만 원씩 챙기며 아파트 주차장짜리 팔아 챙기는 아파트 부녀회장. 교장 같은 구청장은 내가 무슨 힘 있어요. 저 위에다 말하세요. 업무가 바빠서요. 내 비명은 모른 척 무슨 서류인지 서류만 뒤적인다. 저 위에 계신 하느님 같은 국가는 들릴 듯 말 듯 학교 폭력 서클에게 그러지 마세요. 겨우 한마디 하고 두렵다는 듯 눈을 감아버린다. 그래도 먹여 살리는 건 그놈인데 속으로 생각하면서. 쥐구멍에는 볕들 날 있어도 구멍가게에는 볕들 날 없으리 영영. 예, 이 시는 예, 제 시집 예, 무지개 창살이 있는 감옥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